자, 안녕하십니까, 투비입니다. 오늘은 좀 렙업을 하는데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이거는 정령이 있어야지만 가능한데, 제가 정령을 갖고 있는데 이거 홀리뮤직이 있거든요. 이 홀리뮤직이 제가 처음에 나온 레전더리 정령인데 이거 나왔을 때 제가 기분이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왜냐? 그다지 뭐 얻을 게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이게 경험치 페널티가 나랑 몬스터랑 레벨 차이가 6레벨이 나게 되면은 얻어지는 경험치가 1% 정도밖에 얻어지지 않아요. 그게 경험치 페널티인데 그것을 줄여줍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 정령을 페널티 감면 증가로 전부 다 세팅을 했는데 이렇게 수달까지, 우리 귀여운 수달이에요. 자, 개요를 보시면 경험치 페널티가 마이너스 100%입니다. 한마디로 내가 레벨이 몬스터보다 훨씬 높아도 그 경험치를 그대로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걸 영상으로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걸 극적인 변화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70렙짜리가 있거든요. 제가 70렙짜리로 83레벨 지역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70레벨짜리 지금 이렇게 TR을 들고 왔는데 우선은 정령을 좀 다른 쪽으로 세팅할게요.
A few moments later.
왜 내가 영상 찍을 때면 사람들이 말이 없는 거지? 사람들이 말이 없는 이 순간. 자, 이렇게 TR로 왔는데 레벨이 70이죠? 그리고 여기에 7단계 맵은 빠르게 하기 위해서 전쟁신을 할게요. 자, 이 상태로 포탈 열겠습니다. 지금은 현재 경험치 페널티 감면 펫이 아니에요. 자, 7tier이기 때문에 제가 죽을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경험치 30%죠? 얼마나 오르는지 봅시다. 32%. 자, 32% 한 번 죽었죠? 이건 좀 뺍시다. 저항이 지금 안 맞아서 그래. 30에서 오른 걸로 하고, 25에서 오른 걸로 할게요. 영상이 이럴 때도 있어야지. 그러하다. 쪼랩 때는 오기 힘든 곳이다. 아니, 근데 지금 저항이 안 맞아서 그래요. 저항이. 보스까지는 못 잡더라도 보스 잡을 수 있나? 어떻게든 잡아볼게요.
아, 근데 되게 경험치 안 오른다. <laughs> 자, 25%에서 지금, 25%에서, 자, 20%에서 몇 퍼센트지? 아, 수치 제가 계산하기 쉽게 만들기 위해서 한번 죽었습니다. 자, 거의 16%가 올랐죠, 현재. 아, 두 번 죽었으니까 5% 경험치 까이고. 자, 침식까지 전부 다 해줍니다. 이것도 포함이니까. 오이씨, 뭐 이리 많아. 자, 이렇게 아까 전에 30%에서 시작해서 두 번을 죽었으니까 20%에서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대략 경험치가 17%밖에 안 오르지 않았어요. 자, 이거를 정령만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우리 홀리 뮤직 펫 중에 가장 이쁘죠. 자, 그 다음 이쪽에 우리 수달, 귀여운 놈이죠. 페널티 감면. 자, 그 다음 밑에 쪽에 우리 울먹이는 실다래. 자, 그리고 펫을 전부 다 하고 이제 페널티 감면 쪽으로 다 찍겠습니다. 자, 이렇게 페널티 감면을 100%를 다 만들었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 생존과 딜을 위해서 이런 거 좀 찍어줘야겠죠, 그래도. 자, 이렇게 노드를 찍어서 경험치 페널티를 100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아까 전이랑 동일하게 끓어오르는 화염 바다에서 메마른 광산을 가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안 돌리고 할게요. 자, 이 상태로 가겠습니다. 아까 전에 경험치가 17%가 올랐죠? 하고 이 상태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험치 오르는 거 지금 보이나요? 이미 들어온 순간 경험치가 다르죠? 이미 다릅니다. 이거 체크할 필요가 굳이 있을까요? 이미 눈앞에서 경험치가 페널티가 이렇게 깎인 게 보이는데? 똑같은 맵에 똑같은 몹 구성, 똑같은 캐릭터 세팅입니다. 물론 정령만 빼고요. 자, 이미 아직 보스도 안 가는데 이 정도로 차이 나죠? 아, 이 정도면 뭐 죽어도 크다 차이가 없는 거죠. 그냥 죽어도 의미가 없습니다, 거의. 자, 보스방 가기 전에 이미 경험치가 아까 전하고 비교해서 지금 몇 퍼센트가 차이 나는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같은 상황 만들기 위한 거? 아, 보스방 가기 전에 렙업 할 것 같네요. <laughs> 아, 다행히 보스방 전에는 렙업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보스를 잡으면 더 깜짝 놀라는 것이 보이는데, 보스를 잡아보면 이제 느낌이 올 거예요. 경험치가 얼마나 오르나. 경험치가 7% 오릅니다. 보스 잡고. <laughs> 이게 바로 경험치 페널티 감면입니다. 나랑 몬스터랑 레벨 차이가 나는데 그 레벨 차이가 6렙 차이가 나면은 최대로 깎이는데 그 6렙 차이를 없애버리는 거예요. 경험치가 그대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레벨 차이가 아무리 나도 렙업이 잘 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한마디로 경험치 페널티 감면 같은 경우에는 레벨 차이가 많이 나면은 끼고, 경험치 버프 같은 경우에는 나와 몬스터 레벨 차이가 3레벨 차이밖에 안 나면 그때 껴주는 거고, 여기에서 이제 경험치 보호 증가가 있어요. 이거는 사망 시의 경험치 손실을 줄여줍니다. 원래 사망할 때는 경험치가 89렙까지는 5%를 잃어요. 그 다음에 90레벨 이후부터는 10%를 잃게 되거든요. 근데 이게 경험치 손실 100%를 만들게 되면 표시는 그렇게 5% 잃고 10% 잃는다는데 실질적으로 그걸 눌렀을 때는 경험치를 잃지 않습니다. 왜냐면 마이너스 100%가 챙겨져 있기 때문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이렇게 펫도 교환해주면서 사용하면 렙업도 빨라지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 레벨이 95예요. 굉장히 안 오르는 수준이잖아요. 여기에서 몬스터 팩 다 늘리고 그 다음에 이거 마지막에 가옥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몬스터 팩 더 늘릴게요. 그냥 이렇게 된 김에 일반 몬스터 늘리고 매직 몬스터, 야 이거까지 써. 가자. 이 상태로 해서 경험치가 얼마나 증가하는지 지금 86%입니다. 86%. 페널티 감면이 얼마나 좋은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20분 후.
그런데 거의 4%에 근접하게 오르네요. 자, 이렇게 이 페널티 감면이란 걸 알 수 있는 시간이 이렇게 버서커로 보여줘 봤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페널티 감면과 경험치 증가에 대한 차이를 알려줄 건데, 이게 어떤 거냐면 이제 레벨 차이가 나면 날수록 경험치를 얻어지는 게 굉장히 적어져요. 그래가지고 이 페널티 감면이 제가 예상하는 게 나와 몬스터의 레벨이 6레벨 이상 차이가 나면은 위아래로 6레벨 이상 차이 나면 최대치로 적용되거든요. 그게 예상 수치로 한 10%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경험치 증가. 이걸 펫을 도배로 하면 60%가 되거든요. 총합 60%로 가면은 이게 10% 페널티를 받아가지고 10%로 된다 하면은 여기에서 경험치가 1000을 얻는다는 기준하에 페널티를 적용하면 원래 100 정도의 경험치를 얻어요. 이거는 예상 수치입니다. 자, 그리고 거기에 경험치 증가를 끼게 되면 이 100이 160으로 증가하게 돼요. 하지만 여기에서 페널티 감면을 하게 되면 한 20%부터 할게요. 1000이 있었을 때 마이너스 20%, 요거를 했다 치면 자, 90%에 0.2, 그러니까 18%가 추가돼서 10 플러스 18%의 경험치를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280을 먹게 돼서 이거 20% 하나 한다고 경험치가 2.8배 증가했죠. 자, 그리고 이게 이제 레어 펫으로 들어갑니다. 레어 펫으로 들어가면 이제 마이너스 60이 들어간다. 그럼 여기에서 90 곱하기 0.6, 54가 추가되는 거죠. 10 플러스 54. 그러니까 경험치는 640을 얻을 수 있어요. 여기하고 엄청 차이 나죠? 여기하고도 2배 이상 차이 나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100%면 이거 필요 없죠? 그냥 100%면 1000이라는 경험치를 그대로 받는 거예요. 왜냐? 페널티가 아예 없어지는 거니까 이 경험치를 온전하게 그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비교를 해보면은 이렇게 숫자상으로는 이렇게 증가하는 것 같다 하는데 실제로 인게임에 들어가면은 저렇게 차이가 심한 겁니다. 자, 여기에서 경험치 증가 160, 이거는 레전더리 펫까지 다 합쳤을 때 그런 경험치입니다. 160, 이걸 하실 건가요? 아니면은 페널티 감면을 해서 이걸 얻으실 건가요? 이거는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홀리 뮤직이라는 레전더리 펫을 얻었다고 해서 아, 이거 생존력으로만 좋은데 이거 너무 안 좋은 거 아니야? 하시지 마시고 이것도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상 투비였습니다. 투바.